파크골프 채의 꿀조합 필드에서 이길 수 있는 필수 아이템 총정리. 프리미엄 골프의 새로운 시작, 태번 4스타 파크골프채. 파크골프를 즐기면서 스타일과 성능을 모두 갖추고 싶으신가요? 이제 그 꿈을 실현해드리겠습니다. 태번 4스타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탁월한 무게, 그립감을 제공하여 한 차원 높은 골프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 제품과 함께라면 스타일과 성능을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양한 구성품으로 더욱 가치 있는 태번 4스타는 여러분의 자신감을 높여줄 것입니다. 실제로 이 제품은 시어머니께 선물로 드린 후 동호회 가입에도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레슨 선생님의 추천으로 사용해 보신 분들은 그립감과 무게 밸런스에서 높은 점수를 주셨습니다. 또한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처음 클럽을 교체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도 인기 만점입니다. 지금 바로 태번 4스타로 프리미엄 골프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여성 골퍼 여러분, 더 나은 파크골프 경험을 원하시나요? 기존의 무겁고 불편한 골프채는 이제 그만두세요. 여성 골퍼를 위해 특별히 설계된 HPG 파크골프채 LONGEST PC-L02 6종 세트를 소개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쉽게 스윙할 수 있으며 퍼포먼스를 극대화합니다. 이로 인해 더욱 편안하고 즐거운 플레이가 가능해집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알찬 세트 구성에 만족감을 표했으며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립감과 경쾌한 무게 덕분에 골프라는 스포츠가 한층 더 재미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심지어 제주도에서도 단 이틀 만에 배송되는 신속함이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가벼움과 견고함의 완벽한 조화, 마스터그린 파크골프채 클럽 세트를 소개합니다. 파크골프를 즐기시다 보면 무거운 클럽 때문에 손목이 아팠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세트를 사용해보세요. 단풍나무와 카본 재질로 제작된 이 제품은 무게는 가볍지만 내구성은 탁월합니다. 남녀 모두에게 적합하게 설계되어 피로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는 초보자에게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구성이라 처음 시작하는 분들께 추천된다고 합니다. 또한 퀄리티가 좋아 손목에 부담이 적다는 평도 많습니다. 지금 마스터그린으로 파크골프의 새로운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